줄을 가, 줄을 잡아야 돼. 아이고, 아이고, 또 끊어질라. 이제는 이제는 안 끊어질 거야. 이놈은 내가 릴 줄인데 지가 끊어지겠어. 아이고!
아이고. <laughs>
괜찮아. 어우.
뜰채가 있어야
허허, 누군가 했네?
이거, 이건 뜰채 없으면 못 잡아.
음.
떨어져 많은 거지, 뭐.
올릴 수가 있나?
어떻게 지내셔, 오늘?
그냥 뭐 받아가려고.
아, 오늘?
우리 배 가지고 가려고.
그래. 혼자 나오세요?
아니요, 내 배.
아, 그래요?
불었다.
숭어. 떨어져 많은 거고, 이거. 아우, 밑에 울고라잖아, 숭어도.
야, 얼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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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얼려.
뜰채가 없어. 난 뭐 우리가 보니까.
가있어봐, 진짜 얼려, 얼려버려.
아이, 떨어져. 떨어져 많은 거고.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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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려, 빨리, 얼려, 얼려.
네, 제대로 걸렸다.
내가 걸렸네.
에이씨.
야, 크다.
아니, 고등어 잡으러 왔더니? 고등어는 안 잡히고, 씨. 고등어는 안 잡히고.
쓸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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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쓸어서 이제 냉장, 냉, 냉동 차게 먹, 냉장 차게 먹 맛있어. 냉, 냉동 한, 한 오 분만.
맛있다고?
네.
시원하게 맛있어.
오.
술 아저씨 술 먹고 냉동 있다 한 오 분 있다 보면 끝내줘.
오.
된장찌개 끝내, 된장찌개.
오.
냉장에다 술 소스 않고 맛있어.
아우, 얘는 제대로 걸렸는데.
차게 먹어, 차게 맛있어.
<laughs> 어.
제대로 걸렸어.
세 마리째야?
야, 놓친 거 따지면 뭐,
아, 놓친 것까지 합치면 다, 다섯?
이걸 잡아내야 그 말이지.
어.
네. 빨리빨리 해봐. 느- 느리게 하지 말고.
아이고.
아이고, 또 줄이 끊어졌다.